사랑 없음. 내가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, 비밀, 지식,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. 오래전. 다음 뉴스입니다. 부모가 아픈 어린 자녀를 병원에 보내지 않고 집에서 기도만 하고 방치하였습니다. 아파요. 너무 아파요. 기독교인은 다 저러냐?
아, 네, 글쎄요. 잘은 모르지만 분위기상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일까? 저 부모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이 들어서 딸을 병원에 안 보낸 거겠지? 그래도 딸의 상태가 너무 불쌍하네.
몇십 년 후. 인터넷 짤.
뉴스 얼마 안 돼서 그 딸은 죽었구나. 하나님, 부모의 믿음이 잘못되었어도 아이가 불쌍하잖아요. 그냥 고쳐주셨으면 안 되나요? 아니야. 고쳐주셨으면 아마 그 부모는 주변 다른 사람들에게 이를 자기들 능력이라고 떠들고 다녔을 거야. 더 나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. 새로운 사이비 교단이 생겼을지도. 아무리 믿음이 중요해도 사랑이 없는 믿음은 신앙이 아니야. 예수님의 기적도 항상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을 때 일어났어.
신앙은 사랑이 있기에 신념과 다릅니다.